차이는 단 한 계단. 오늘 강릉의 바닷바람을 타고 올라갈 팀은 어딜까요? 2022 K3 League 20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강릉 강남 1구장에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터 금호섭. 양팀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황한주 골키퍼, 지병우, 김민혁, 양기훈, 김군일, 이병욱, 김보섭, 차승현, 정채건, 백승우, 주니오가 선발 출전합니다. 이어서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의 11명도 소개해드리죠. 조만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정민 골키퍼, 김태은, 이충, 조한욱, 인준현, 박재훈, 조완, 황신영, 김영준, 김영욱, 이광재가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빨간 색상이 강릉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흰 색상이 포천시민축구단입니다. 인준현 한 번에 찔러주는 패스 연결이 됩니다. 황신영 바로 앞쪽으로 터치 가져갔고요. 김영준 왼발 마무리! 그대로 골키퍼 정면으로 흐릅니다. 김영준의 마무리. 황한준이 침착하게 기다리고 있었고요. 황신영에게 기댔던 부분들이 이런 거죠. 양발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각도에서도 패스를 올려줄 수 있거든요. 침투의 강점이 있는 김영준에게 그대로 한번 패스를 올려봤었던 황신영이었습니다. 오버래핑, 주니오와 원투 패스 이어졌고요. 길었던 터치 왼쪽까지 전달이 됩니다. 백승우. 오, 좋은 터닝. 아크 왼쪽 또 오른발 마무리 낮게 호! 막아냅니다. 김정민. 차승현이 오른쪽에서 센터 쪽으로 움직임을 대단히 잘 가져갔었고요. 백승호의 마르세유 턴 그리고 이후에 내줬고요. 오른발 낮게 깔리는 마무리, 김정민이 넘어지면서 일단 선방해냈습니다. 오늘 강릉 오른발로 짧게 다시 한번 리턴 나가기 전에 크로스! 이 헤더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박재훈의 머리. 방금은 나가기 직전에 이 크로스가 연결이 됐었고요. 그대로 뒤로 흐르면서 그대로 박재훈이 머리로 잘 갖다 댔었는데 아슬아슬하게 강릉의 골문 왼쪽으로 벗어났었습니다. 기습적인 헤더 노려봤었던 박재훈 선수의 자책골이 나왔었거든요. 낮은 크로스를 처리했었던 양기훈이 그대로 자책골을 기록했었는데 방금 상황에 대해서 잘 봐야겠고요. 지금 백승호죠. 이 슈팅 높게 뜹니다. 오른쪽에서 활발한 움직임 보여주는 백승호. 자신이 괜히 팀 내 최다 득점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한번 잡아놨고요. 그대로 왼발 마무리, 약간은 빗맞으면서 높게 뜨긴 했습니다만 접고 들어가는 움직임은 좋았었죠.
삼각 패스 후방에서 이어나가는 포천. 끊어냈고요. 태클 다시 한번 가져왔어요. 박스 안쪽이죠. 바로 오른발 마무리! 높은 폼에서 약간의 굴절이 있었어요. 박스 바깥쪽 빠져나오는 포천. 강릉 오늘 확실히 지난 경기에 비해서 많이 준비를 해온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선수 한 명이 박스 안쪽에 쓰러져 있는데요. 김보섭이 수비를 통해서 잘 가져왔고요. 태클 통해서 다시 한번 소유권 가져온 이후에 cutback. 네, 그리고 슈팅 시도했을 때 팔 쪽으로 이충의 등이 한 차례 가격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응원을 받아서 강릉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지병우 원터치 패스. 약간은 멀리. 오, 네, 그리고 지금 김정민이 터치 가져갔었던 이후에 백승호가 압박을 가져갔었고요. 자칫 잘못하면 강릉에게 좋은 기회를 내줄 뻔했었던 포천이었습니다. 잡은 이후에 이 터치가 약간 애매했었기 때문에 백승호가 득달같이 달려갔었죠. 프리킥 김민혁의 왼발 휘어 들어갑니다. 수비 헤더 이후에 오른발! 호! 이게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아주 빨랐었던 마무리 김민혁이 보여줍니다. 방금은 이 궤적이 상당히 날카로웠었는데 수비 헤더도 좋았었거든요.
멋진 슈팅을 보여준 백승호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백승호 선수의 슈팅이었네요. 땅에 떨어지기도 이전에 발리 슈팅을 시도해봤었던 백승호, 골문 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쭈쭈바 먹으면서 응원하는 분, 저분은 찐이다. 또 더운 날씨이기 때문에 사실 열정적으로 응원을 하려면 이렇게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는 게 필요하겠죠. 오늘 응원상 확정 <laughs> 맞습니다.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김태현의 압박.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왼쪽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경기 그대로 진행. 김태현 드리블 시도 이후에 크로스까지. 크로스 슛이 나왔지만 그대로 황한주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김태현의 오버래핑. 선제골 넣어보고 싶겠죠? 이제 빠지면 서판 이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 흥겨운 춤사위. 지금 공격은 포천이 시도해보겠습니다. 포천의 프리킥 왼발로 올려줍니다. 오, 뒤로 올렸어요. 콩으로 들어갑니다. 선제골 기록하는 포천. 스코어 1대0입니다. 프리킥에 이어서 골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이충. 이렇게 시즌 2호 골을 터뜨리면서 팀에게 리드를 안겨줍니다.
포천시민축구단 5번 이충 선수가 팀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사실 이충 선수는 이런 프리킥 상황에서 신장을 이용한 헤더 득점을 주로 만들어내는 선수인데 방금은 오른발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냈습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은 2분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지고요. 다시 한번 보시죠. 득점 장면. 뒤로 올랐던 공이 김영욱이 머리로 내줬고요. 황한준 골키퍼 뒤로 갔었기 때문에 지금은 손을 쭉 뻗어봤었던 황한준이었는데 걷어내지 못한 것이 그대로 실점까지 내주고 말았습니다. 오픈 찬스였던 이충의 슈팅 그대로 강릉의 골문을 흔듭니다. 이렇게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낸 이충이고요. 경기 종료 직전 강릉의 코너킥 가까운 쪽으로 올라갑니다. 수비 헤더 그대로 양팀의 전반전 종료됩니다. 2022 K3 League 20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전반전 스코어 0대1로 원정팀 포천이 한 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사실 양팀 모두 전반전 경기 내용에 있어서 많은 슈팅 시도 또 많은 공격 전개가 있진 않았습니다만 포천시민축 양팀의 후반전 출발합니다.
2022년 K3 League 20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 대 포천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이 강릉, 왼쪽이 포천입니다. 전반전과 진영을 바꿔서 후반전이 출발됐고요. 강릉 휘슬은 불렸습니다. 왼발로 때립니다. 김정민의 슈퍼세이브! 강릉의 공격은 이어집니다. 방금은 그대로 힘들이지 않고 살짝 차주는 슈팅을 시도해봤었는데 너무나 정교하게 골문 구석으로 갔었고요. 지금도 공격 이어집니다. 찔러줬어요. 박스 안쪽. 하지만 첫 번째 터치가 조금은 길었습니다. 김민혁이 확실히 왼발이 날카로운 선수거든요. 힘들이지 않고 찼는데 김정민 골키퍼가 몸을 날리면서 오른팔을 쭉 뻗으면서 막아냈어요. 조금만 뻗어내지 못했었더라면 바로 실점이 될 뻔했습니다. 센터 쪽으로 그대로 원투 패스 박스 안쪽이죠. 가져가면서 오른발 들어갑니다. 동점 만들어내는 강릉시민. 균형을 찾아가는 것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one shot one kill이라고 해야 될까요? 박스 안쪽으로 패스가 너무나 깔끔하게 들어갔었고요. 그 이후에 마무리까지 너무나 정교했었던 방금 강릉의 공격 전개. 스코어는 1대1. 다시 한번 승부는 원점으로.
동점골 보시죠. 흘려줬었고요.
강릉시 축구단의 26번 강용석 선수가 팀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아, 그대로 뒤쪽에서 침투에 들어갔었던 강용석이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흘려주는 움직임이 너무나 좋았네요. 마치 침투에 들어갔었던 것을 알고 있다라는 듯이 다리 사이로 빼면서 강용석에게 내줬고요. 이렇게 강용석은 팀에 합류해서 벌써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슈퍼 조커로 거듭나고 있는 강용석. 센스 있는 패스. 원투 패스까지 이어집니다. 속도 이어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원투 패스 이광재죠. 중앙 쪽으로 침투. 돌았고요. 오른발 마무리. 넘어지면서 시도해봤었던 김영준. 득점이 되지 못합니다. 처리 시도해봤고 소유권은 강릉에게 넘어갑니다. 이광재의 그 전 상황에서의 플레이 굉장히 역동적이죠. 김영준 터치 이후에 돌면서 슈팅 시도, 자신 약간 전매 특허 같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임팩트가 제대로 실리진 않으면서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황한준이 프리킥 처리, 스로인 이광재 돌파, 크로스 중앙 쪽 머리로 다시 한번 리드가 만들어집니다. 승부의 추 포천에게 다시 한번 기웁니다. 스코어 1대2. 포천의 명실상부한 해결사 김영준이 다시 한번 어려운 상황
포천시민축구단 8번 김영준 선수가 팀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팀에게 빛을 만들어줍니다. 아, 포천이 공격적으로 날카로움이 돋보였었거든요. 후반전 들어서. 물론 이 동점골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특히 중앙에서 김영준이 버텨주거나 박스 안쪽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 슈팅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김영준은 리그 10번째 골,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지금은 이광재 크로스, 이런 표현 상투적이지만 자로 쟀었던 크로스였고요. 박스 안쪽에서 김영준의 위치 선정이 너무나 좋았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머리로 밀어넣었습니다. 이광재와 김영준의 합작품, 포천이 다시 한번 한 점차 리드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1대2입니다. 이어서 역습 전개가 이어지는데요. 크리스찬 넓은 공간 왼쪽 속도 살리고 있습니다. 강용석 동점골의 주인공인데요. 속도 살려서 박스 안쪽 내줍니다. 왼발 마무리! 수비해내고 있는 조한욱입니다. 방금은 한 골 막은 거죠. 강용석이 순식간에 가속을 굉장히 빠르게 했고요. 이 패스 상당히 예리했었는데 그대로 넘어지면서 조한욱이 한 차례 팀을 쳐내 편이거든요.
스로인 빠르게 박스 안쪽 겨냥. 노영훈 여전히 공은 노영훈에게 cutback. 오, 공이 흐르네요. 왼발 마무리까지! 포천시민축구단 다시 한번 점수차를 벌립니다. 스코어 1대3. 교체로 들어간 김동률 그리고 노영훈이 교체술이 무엇인지 용병술이 무엇인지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포천시 17번 김동률 선수가 팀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강릉의 두터워 보였었던 수비벽을 그대로 허물었었던 노영훈과 김동률, 조만근 감독의 기대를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가슴을 잡고 이게 clearing이 되지 않았어요. Cutback. 아, 굴절이 되면서 그대로 수비 사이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김동률에게 연결이 됐네요. 약간은 강릉 입장에서는 불운했던 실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지만 김동률의 왼발 마무리 깔끔하게 저지되면서 이렇게 스코어는 1대3, 원정팀 포천이 이제 2점 차로 스코어를 벌립니다. 김동률 이렇게 리그 세 번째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선발과 교체를 오가면서 꾸준하게 전방에서 활약해주는 김동률. 다시 한번 포천에게 승기를 들게 해줘. 강용석 아크 정면 크리스찬 오른발로 때립니다. 김정민의 선방.
멋진 슈팅 크리스찬!
공간 나오자마자 오른발 감아차기 시도해봤었던 크리스찬. 강릉 공격 이어나갑니다. 오른쪽 터치라인 부근 센터 쪽 파고들고 있고요. 크리스찬 뛰어들어갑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김정민이 타이밍 기어냅니다. 공격적인 모습 뽐내보고 있는 크리스찬. 허용하지 않은 김정민. 이 패스가 의도적으로 최준호 선수가 흘려준 것으로 보이는데 프리킥 준비하는 백승우 오른발로 올립니다. 뒤쪽 굴절됐어요. 크리스찬 잡아놓고 이게 골대 맞습니다. 공격권 여전히 강릉에게 공 나갔습니다. 아, 방금 크리스찬 절호의 기회였는데요. 백승우의 프리킥 약간 굴절되면서 중앙에 있던 크리스찬에게 연결.
멋진 슈팅을 보여준 크리스찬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잡아놓고 떨어지기 전에 하프발리 슈팅 시도해봤었는데 아, 이게 골대를 강타합니다. 크로스바를 맞췄었던 크리스찬 오늘 공격적으로 상당히 강릉에 비해서 많진 않았습니다. 지금은 일단 아크 정면 가슴으로 잡았고요. 넘어졌는데요. 경기 그대로 진행. 헤더 뒤쪽 잡았습니다. 그리고 왼발 마무리까지 굴절되면서 경기장 바깥으로 공이 나갑니다. 오늘 경기 동점골의 주인공이었었던 강용석이 다시 한번 슈팅 시도 가져가 봤습니다.
잡아넣고 밸런스 잡은 이후에 왼발 마무리였는데 앞에 있던 수비에 맞고 굴절된 것으로 보이죠. 강릉의 코너킥 백승호 오른발 올립니다. 뒤쪽으로 헤더 그리고 휘슬이 불립니다. 이제 추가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기준으로는 모두 종료가 됐고요. 추가의 추가 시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휘슬 불리면서 강릉의 반칙. 그리고 그대로 양팀의 모든 경기가 종료됩니다. 2022 K3 League 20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1대3으로 원정팀 포천시민축구단이 승점 석점을 얻어갑니다.
2022년 K3 리그 강릉시민축구단과 포천시민축구단의 20라운드 경기는 1대3으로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강릉시민축구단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 격정민 골키퍼 김정.